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9장 우리 9절 말씀부터 18절 말씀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여 싸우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한번 더 인사합시다. 기도하면 됩니다. 추석 명절 당일에 나오신 우리 여러분들 기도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도 알고 계시고 또 우리가 무엇을 소원하는지 무엇을 기뻐하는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도 아시고 또 우리의 억울함과 원통함도 알고 계십니다. 시편 33편 13절로 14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굽어 살피시는 분입니다. 굽어 살피신다, 어떤 말씀입니까? 지켜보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명절이 되면 우리 아기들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이제 또 방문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우리 아기들을 어떻게 봐요? 이렇게 살펴보잖아요. 예, 얼마나 더 컸는지, 얼마나 잘 자랐는지, 또 이렇게 뒤뚱뒤뚱 걷는 그 모습을 이렇게 살펴보신단 말씀이에요. 자, 그분이 우리에 대해 알지 못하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아신다는 것은 어떤 말씀이에요? 우리를 돕기 위해 이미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도움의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도움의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믿고 의지할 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전적으로 의지할 때 우리는 도움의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홍해에서 부르짖을 때 우리 하나님은 그들의 백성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셨지 않습니까? 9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아멘. 감찰하시고 지켜보시고 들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의 처지와 형편을 세세하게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돕기 위해 행동까지 이미 준비하고 실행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믿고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사건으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과 능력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졌어요. 바로와 애굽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고 괴롭히고 말살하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죠. 오히려 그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세상과 사탄은 교회와 성도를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지요. 계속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절대로 이 세상은, 사탄은 교회와 성도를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은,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걷는 사람은 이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박해를 받더라도 고난을 받더라도 낙심할 이유가 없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 직면했던 최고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지요. 그들은 갈라진 홍해를 어떻게 해요? 육지처럼 건넜고 애굽 군대는 그 홍해에 다 수장되지 않았습니까? 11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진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아멘. 애굽 군대가 쫓아온 이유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려고 쫓아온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있었죠. 앞에는 홍해물이 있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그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게 해주셨고, 그들이 다 건너가자 어떻게 됐습니까? 쫓아오던 애굽 군대는 그 홍해물에 다 수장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시험을 당하고 위기를 만날 때 이 홍해 사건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심각한 위기를 맞더라도 이 사건을 기억하면서 위기 앞에 맞설 힘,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무도 모르는 피할 길을 우리를 위해 준비하심을 굳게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세상이 12번도 더 바뀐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좀 느긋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막 왔다 갔다 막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느긋하게 우리 하나님 나를 돕고 계셔. 우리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켜주고 계셔. 우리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모든 삶을 다 기억하고 계셔. 알고 계셔. 좀 느긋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셨지요. 12절 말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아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시며 친히 인도자와 보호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지나는 인생에도 많은 위협들이 도사리고 있지요. 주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듯이 우리와도 지금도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도해 주시고 어떻게 해요? 보호해 주십니다. 따라해 보세요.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는 주님의 인도자 되심을 확신하고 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담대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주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주님이 나의 인도자가 되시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무엇이 떨립니까? 담대하게 매일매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배고프고 목마르다며 주님을 원망하죠. 참 어리석습니다. 아니, 그 애굽에서 노예생활, 종생활 했는데서 10가지 재앙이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봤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기 또 홍해 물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 주셨어요. 그런데 지금 또 무엇 때문에 원망하고 있어요? 배고프다고 목마르다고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원망하고 왜 우리가 주님을 배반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할 때, 잊어버릴 때 우리는 자꾸만 되돌아가려고 하고 원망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지금까지 우리 가정 가운데 어떤 복을 주셨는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기억하면, 그 은혜를 기억하면 우리는 절대로 어려운 일을 당해도 원망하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또다시 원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양식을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려 주셨습니다. 참 감사한 하나님이죠. 저 같으면은 그렇게 원망하면, 야, 이놈들아, 어디 한번 맛 좀 봐라 그럴 텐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또 부르짖고 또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의로운 왕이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더 이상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필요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의 만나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기도로 풍성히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과 모세를 배반하고 한 사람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죠. 돌아가려고 했어요. 자, 17절 우리 상반절 말씀을 봅시다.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자꾸만 은혜를 잊어버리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떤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옛날이 좋았어. 옛날이 좋았어. 지금보다 옛날이 훨씬 좋았어. 그러면서 자꾸만 되돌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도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되돌아갈 길을 끊어버린 사람들 아닙니까? 우린 돌아갈 곳이 없어요. 우리는 온전히 딱 한 군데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서 하나님 예비하신 천국으로 우리는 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끊임없이 앞으로 가는 인생이지 우리는 뒤로 가는 인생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무리 옛날에 좋았던 것, 그 좋았던 건 뭐합니까? 다 지나간 것 아닙니까? 다 사라지는 것들 아닙니까? 여러분, 영원한 것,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당신의 아들까지, 예수님까지 희생시키신 분 아닙니까? 우리가 다시 죄의 길로 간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희생과 이 사역을 멸시하는 행위가 아니겠습니까? 구원의 길에서 다시 돌이켜 죄의 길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께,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포로에서 돌아온 공동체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17절 하반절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지금 여러분이 느헤미야서를 통해 가지고, 지금 이 9장 말씀을 통해 가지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비록 지난날 우리 조상들의 잘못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바벨론에 70년 동안이나 노예로 종으로 끌려가게 하셨지만 그 하나님은 다시금 우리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들에게 지금 이렇게 성벽을 다시 만들게 하신 분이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 은혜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부하신 하나님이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롭고 긍휼이 많으시고 더디 노하시고 인자가 풍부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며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 앞에 나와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기도의 자리에서 풍성한 응답과 우리의 삶을 매일매일 지켜주시고 더 놀랍도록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뻐하시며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일한 소망 우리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늘 추석 명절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가족들, 모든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도움의 하나님, 도우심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길이 지난 47년 동안 우리 교회를 지켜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후손들을 앞으로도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만 의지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명절을 맞이하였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아버지 고난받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시간 찾아가 주셔서 모든 문제 가운데, 모든 질병 가운데 우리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삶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 그 한마디 한마디 다 들으시고 풍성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백성 지금까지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악을 버리게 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바로 선 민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상을 버리게 해 주시고 잘못된 죄악을 끊게 해 주시옵소서. 저 북녘 땅에 하루속히 복음으로 38선이 무너지게 해 주시고 삼천리 방방곡곡 한라에서 백두까지, 백두에서 땅끝까지 온전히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